너희 집은 여기 코앞이니까 이제 가. 안녕. 이러는 거야. 아니, 누르지 마. 넌 누르지 마. 넌 안 눌러도 돼.
비비는 거?
응.
혹시 매울까봐 양념 내가 조금만 넣었어.
진미채도 살짝 넣어야 되는데.
아, 넣어야 되는데. 아, 진미채 맞아. 넣어줄게. 진미채 올려줄게.
근데 골뱅이 많이 먹을까봐 진미채 너무 먹는 거거든.
아, 아직 골뱅이 저기 더 있어.
알지.
되게 아끼시네. 그래서
골뱅이가 얼만데.
골뱅이 너무 비싸. 골뱅이 왜 거기서 먹지도 않는 거를 우리가 수입해온다는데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이렇게 술집에 갔는데 이 삼색 세트를 팔어. 이렇게가 세트야.
얼마에 팔래?
얼마면 먹을래? 왜냐면 골뱅이 소면도 지금 작잖아 많이. 얼마면 드시겠어요?
그래도
28,000원?
나 싼 거야.
28,000원 싸다.
3호? 3호에도 먹을 것 같은데?
3호면 먹을 것 같아. 이렇게 3개 나오는데. 거기다 소주가 3,000원이면 딱 괜찮네.
4,000원은 안 되나?
4,000원도 나쁘지 않아. 5,000원은 조금 힘들어. 왜냐면 이게 35,000원.
왜냐면 다들 다 5,000원이니까 4,000원만 해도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거야.
맞아, 맞아. 아, 나 되게 오랜만에 먹은 것 같은데. 나 일요일에도 못 먹고, 왜냐면은 그거 일하느라고.
일하느라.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계속 바빠서 좋긴 좋아. 일을 계속 한다는 건 행복이에요.
그치.
<laughs>
일 없으면 오빠 또 스트레스 받는다고. 막 오빠 그러잖아. 야, 그냥 놀아. 이럴 때 놀지 또 언제 노냐. 또 이따가 나중에 바쁠 거야 이래놓고 계속 신경 쓰다가 빨리 잠들고. 오빠 스트레스 받으면 빨리 잠들잖아.
골뱅이 너무 맛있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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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안 맵지?
근데 진미채 들어가니까 더 맛있는데?
어.
그 계속 다이슨 그걸 한번 보거든?
니 거? 니 거?
말이 너무 느려. 그래서 확실히 말을 빨리 해야 돼.
아.
다른 애들 거 보니까 말을 진짜 빨리 하더라고. 그래서 말 빨리 하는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오빠랑 말할 때는 말을 진짜 빨리 하거든?
<laughs> 내가 빨리 하니까 너가 따라오는 거야, 약간 좀.
그런데 내가 이제 나 혼자 이렇게 얘기할 때는 좀 말이 느리더라고.
혹시 몇 번 뽑을 거야?
뭘?
<laughs> 선거. 아니, 원래 이런 거만 물어보잖아, 예능에서. 몇 번 뽑으실 거예요?
아, 아 갑자기 주어 없이 몇 번 뽑을 거냐 그래가지고 면을 뽑을 거냐는 건 줄 알았어. 오빠 몇 번 뽑을 건데?
야.
<laughs> 이거 내가 쓸 것 같아?
<laughs> 어차피 네가 자르잖아.
나 이 작은 꽃 너무 예뻐, 이거. 안 될 거야, 아마.
되는데? 아, 하이볼 진짜 맛있음. 이거 한번 먹어봐.
뭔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와.
레몬이 무조건 넣어야 돼. 저 시럽에다가.
야, 이거 맛있다.
그치? 오, 피자 딱 좋아.
오랜만이지. 오랜만 피자. 아, 작아. 이거 먹을래.
내가 너무 작게 했나?
이거 먹을래.
<laughs> 어, 그래. 이거 진짜 맛있는데 1400칼로리입니다.
둘이 나눠 먹어서 700칼로리. <laughs> 그럼 막 하루에 10,000칼로리 먹는 건 이거를 한 7판을 먹어야 되는데.
진짜 10,000칼로리 어떻게 하는 거야?
닭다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진짜 맛있다.
그래서 하나 더 타주려고.
이거 사람들이 먹고 싶겠는데? 저 시럽 주고 싶다. <laughs>
강남이가 맛있다 그래갖고 샀는데,
아주 애기들이 좋아하는 맛.
단, 짠 없어.
근데 살짝, 살짝 매워. 매웠어?
아니, 없어.
살짝 매워.
후참도 2,000원 올라가면 이제 다 15,000원대 된다는 거네, 이제 거의.
16,000원. 응, 16,000원.
그러니까 후라이드는 그러면은,
14,000원. 그래도 그나마 싼 거라서. 그 가게 보니까 중학생 친구도 있더라. 집에 가서 먹으려고 하나 보다.
그래서, 아, 학생 때 저런 거 되게 저것도 행복이겠다라는 생각. 나도 뭐 이거 먹는 게 행복이긴 하거든?
응.
엄마 아빠가 사서 같이 먹으면서 이제 막 얘기하는 거 아니야.
우리 동네도 그 엄청 조그맣게 구멍가게처럼 생겼는데 옛날 통닭 파시는 분 있었거든?
닭집?
그래서 거기서 자주 샀어. 내가 말했잖아. 생일 파티 때 이제 애들 불러가지고 나도 초대받아서 갔는데 너는 이제 집에 가. 우리 집에 갈 거야. 이래가지고 넌 여기 집이잖아. 이래가지고
아니, 말만 들으면 무슨 드라마 아니냐고. <laughs> 드라마잖아.
그래서 내가 이러고 있었어.
그래도 생일 파티니까 이제 원형 테이블 같은 데 있잖아.
그 가게에서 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가게 막 앞에서
<laughs> 귀엽다 근데.
다 기억하고 있어. 원형 테이블에서 한 여덟, 넷 해가지고 한 8명 정도밖에 못 앉을 거야 아마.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다 생일 파티 그래서 막 고마워 이러면 축하해 막 이렇게 하잖아. 막 이제 치킨 먹고 이렇게 했어. 샐러드도 먹고 이제 거긴 치킨집이니까 그래서 그거 먹었어. 이제 콜라도 마시고 이렇게 했어. 해가지고 아, 잘 먹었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너희 집은 여기 코앞이니까 이제 가 안녕 이러는 거야. 내가 애들한테 너희들은 이러니까 나 얘 그 생일 파티 걔 집으로 가기로 했대.
2차.
그래가지고 근데 내가 나는 왜 나는 안 데리고 가?
거기 가는 건 인원이 한정되어 있었는데.
이 말을 안 했어. 자존심이 상해서. 그래가지고 또 집에 그냥 왔다? 근데 20분도 안 돼가지고 이제
그 부모님이 왜 이렇게 일찍 왔냐 그랬던 그거야?
그걸 기억해.
혹시 선물의 질이 조금 떨어지는 걸 걔네들이 판단을 할까?
아, 그냥 선물을 다 이제 애들이 많으니까 그냥 담기만 했어.
일괄적으로 자기가 정한 애들만 2차로 데리고 가는 거야.
맞아. 근데 나는 같은 반이었어도 싫었나 보지. 내 생각에는 걔가 치킨집 하니까 좀 걔 치킨집 딸이야.
아, 걔가 치킨집 해? 치킨집 딸이야? 와, 씨, 금수저다.
그래서 거기서 한 거야.
그건 처음 알았어.
나 이름도 기억하는데 이름은 말하지 않겠어. 매너가 있으니까.
와서 구독이나 누르고 가.
아니, 누르지 마. 넌 누르지 마.
<laughs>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다 해줘.
넌 안 눌러도 돼. 너는 하지 마.
<laughs> 소심한 복수.
난 생일 파티도 못 했는데. 걔만 내 생일 선물 가져갔네. 그거 다시 돌려줄래?
뭔지는 기억해? 뭐 줬는지? <laughs>
기억 하나도 안 나지. 그때가 2학년 때인가?
참 애들이 순수하고 좋네. 진짜 그때가 제일 뭐 아무것도 없어도 뭐, 아, 그 사람은 순수 안 했을 수도 있어.
순수한데 왜 나를 안 불러?
너는 순수했었겠지.
그거 알지? 두건으로 된 머리띠.
그게 너네 때 유행했어?
두건으로 된 머리띠가 있어. 그리고 여기에 이제 머리 딴 거 이렇게 달려있고.
그거 너네.
어?
<laughs> 그게 너네 시대야?
응. 그래서 나 그거 있어. 이거 달려있는 건 말고 두건.
우리 고모들이 쓰는 건데.
그거 초등학교 때 유행이었다고.
아, 너네였구나. 옛날 유행 보면 근데 다시 돌아와.
근데 나 못할 것 같은데? 근데 오빠 머리가 왜 다 이렇게 여기로 다 쏠렸냐?
헤이아치처럼? 헤이아치가 뭔지 모르겠어.
응.
찾아보면 알 거야.
뭔지 알 것 같아.
귀찮다는 거지?
아, 알 것 같아. 알아. 머리가 이렇게 돼 있어.
응, 헤이아치 맞아.
<laughs>
어제 진짜 피곤했나 보다. 일찍 잠들었지. 나 자다 깨도 네가 휴대폰을 하고 있고 자다 깨도 휴대폰을 하고 있던데?
웹툰을 완결을 냈어.
<laughs>
오늘 일 얼마나 남았어?
그냥 미리 해놓는 거야. 오늘 뭐 볼까?
아니, 지구오락실을 혹시 볼 수 있나?
몇 시야지?
8시 40분? 그건 못 볼 것 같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 보면 바로 나 혼자 산다인가?
그런가? 약간 참기름 같은 거 좀 넣었으면 좀 더 맛있었으려나?
줄까? 넣어볼래?
응응.
나는 안 넣고 네 거 한번 보고.
<laughs> 너무 기름진가 이거?
약간 그렇게 먹는 거야.
응? 안 넣어도 맛있긴 한데 됐어, 됐어. 한번 먹어봐.
왜 이렇게 뒷골이 땡기지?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 한숨 자. 별로구나.
참기름 맛 나는데?
진짜?
전혀 그 고추장찌개의 맛을 못 느끼겠어.
뭐 고추장찌개 아니라니까?
아니 된장찌개. 그래서 참기름 향 사이즈.
못 먹을 정도는 아니지만 안 넣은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와우, 장난 아닌데? 순살이야?
응.
와우.
이거 양 많다니까.
뒤적거리고 볼까?
다 먹을 수 있어.
이게 얼마?
할인받아 32,000원. 원래는 34,000원.
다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 양이.
너무 좋은데?
내가 써줄까?
쟤도 다 썼어. 너무 느리다 이거야?
아니. 그 처음에 그게 올라오면
어? 이거 맛있다.
맛있네.
너무 맛있어. 먹었어요. 제가 지는 스타일은 아니야, 확실히.
음.
근데 살짝 맵다.
음?